오늘 이렇게 저희 교회 또 처음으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아마 어쩌면 몇 번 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새생명 축제 때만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벌써 몇 번 또 이런 말씀을 듣는 기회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을 초청하게 된 것은 여러분이 바삐 바삐 여러분의 인생길을 사시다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인생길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인생길에서 여러분의 좀 팔을 붙들고 한번 묻고 싶어요. 어디로 가냐고. 여러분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열심히 살아가는 그 삶의 마지막 종착역이 어딘지 아십니까? 그걸 한번 묻고 싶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바쁘게 살다 보면 뭘 그런 거 생각하냐, 하루하루 그냥 살면 되지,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어디로 가는지 한번 듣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는 마음이에요. 사실 저도 다 장성해서 결혼하고 나서 예수님 믿었어요. 그 전까지는 저를 전도한 분들도 물론 있고 제 가족들, 친척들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있었지만 저는 전혀 예수 믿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이렇게 살았는데, 묘하게 저를 그렇게 끝까지 끝까지 전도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유학생활 중에 같이 공부하던 제 선배였는데, 그분이 전도하다가 또 여러 가지 제게 부딪히는 문제가 있고 이렇게 하다가 예수를 믿게 됐는데, 믿고 나서 보니까 내가 이제까지 알던 삶과 인생이라는 걸 느끼는 것과 전혀 다른, 아니면 그거보다 훨씬 큰 이제까지 알지 못했던 세상이 있구나, 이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걸 알다 보니까 제 마음에 이 놀라운 일을 나만 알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미국에 유학을 했었는데, 저희 집에 전화해서 저희 부모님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어머니도 교회 다니십시오. 그리고 예수님 믿으십시오. 그 이후로 저희 어머니도 교회를 다녔고 제 여동생도 교회를 다녔고 우리 온 가족이 예수님 믿는 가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새롭게 알았던 이 사실들이 너무나 귀하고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다른 어떤 문제보다도 중요하고 귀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가장 저와 가까운 사람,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함께 나누려고 한 겁니다. 오늘 아마 여러분들도 누구에겐가 이렇게 이끌림을 받아서 초대를 받아서 여기 왔을 줄 압니다. 아마 그분들이 생각할 때 지금 모시고 온 여러분들이 정말 그분들 생각이 가장 귀해서 여러분을 여기까지 모시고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바쁜 인생길이지만 왜 이렇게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여기까지 모시고 와서 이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하고 생각하는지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귀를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얘기하기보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그 이야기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성경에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한번 보면 제가 읽으면서 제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이야기예요. 우리에게 전해주신, 제자들에게 전해주신 이야기입니다. 19절부터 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면서 부자가 있었고 또 나사로라는 그 가난한 사람이 그것 구걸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는 살다 보면 뭐 죽으면 끝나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원래 예수님 믿기 전에 불교를 믿었어요. 죽은 다음에 윤회가 있다고, 다음 또 그 다음에 삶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사람이 한번 죽으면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심판이 있다는 걸 얘기를 해요. 여러분이 한번 이 세상을 떠나면 끝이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 그 뒤에 우리의 살았던 삶에 대해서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씀도 한번 거기에 보면 마태복음 12장 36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또 예수님 말씀입니다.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심판날이 있다는 거예요. 또 전도서 11장 9절 봅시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라. 아직 내가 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살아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그 자리에 싫든 좋든 서게 됩니다. 그때 제가 여러분께 이미 말씀드렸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마음껏 이 세상을 살라. 그러나 그 모든 일 끝난 뒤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라. 마지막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심판날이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그것을 전혀 몰랐어요. 제가 예수님 믿고 나서 특히 그 다음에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고 나중에 한국에 돌아와서 저를 전도한 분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때는 그분이, 저를 전도한 분이 한국의 유수한 기업의 사장으로 있었어요. 다시 만나서 식사를 하면서 정말 저를 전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 예수님 믿고 나서 보니까 그 전에 저를 전도한 사람들이 생각이 나요. 저는 전도한 사람들 아주 제가 매몰차게 얘기도 하고 또 나름대로 논리를 가지고 반박도 하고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예수님 믿고 나니까 그분들이 나를 정말 사랑해서 그랬구나 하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나서 그분들에게 다 전화했어요. 정말 내게 전도해 준 거, 그때 내가 안 믿었지만 전도해 주신 걸 감사하다고 했어요.
근데 마지막까지 전도해서 마침내 저를 전도한 분에게 이제 다시 와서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사실은 그 유학생들 중에서 다른 사람은 다 예수님 믿는데 저는 끝까지 예수님을 안 믿었거든요. 그런데 그 저를 전도한 분들이 포기를 하지 않아서 결국 나중에 여러 가지 다른 환경과 마음의 변화와 이것 때문에 예수님 믿게 됐는데, 제가 물었어요. 근데 그때 왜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왜 저를 포기하지 않... 다른 전도하는 사람들은 다 저를 포기했었는데 왜 선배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하도 안 믿어서 제발 믿고 지옥에나 가지 마라, 이런 마음을 했대. 제발 믿고 지옥에나 가지 마라. 제가 불쌍해서. 여러분은 지금 이 세상에 살면서 뭐 힘있게 살고 내 나름대로 누구한테 해코지 안 하고 살고 내가 원하는 인생 내가 사는데 누가 뭐라 하랴 하지만, 여러분의 인생은 마치 이 꽃꽂이의 꽃과 같아요. 화려하죠? 멋있죠? 일주일 뒤에 버려집니다. 일주일 뒤에 버려지는 꽃이에요. 아주 멋있지만 제가 장담하고 예언할게요. 100년 뒤에 여기 살아남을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이 예언은 절대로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꽃도 일주일 뒤에 버려집니다. 왜냐하면 일주일 뒤에 다시 꽃꽂이를 하니까. 쓰레기통에 들어가요. 우리의 인생이 똑같다니까요. 지금은 화려하게 내 맘대로 마음껏 아름다움과 빛을 발하면서 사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 인생은 결국은 죽음으로 가요. 그 뒤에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뒤에 심판이 있다는데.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 여러분, 마음껏 여러분 인생 사십시오. 여기 전도서 말씀처럼. 그렇지만 한 가지 사실은 꼭 기억하십시오. 죽은 뒤에 심판할 겁니다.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도 이제 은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게 뒤돌아보니까 참 인생에서 온갖 명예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 막 여러 가지를 추구해서 살던 인생길이 있었습니다. 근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게 다 별 볼 일 없어요. 여러 가지 농담이 있잖아요.
60이 넘으면 배운 놈이나 안 배운 놈이나 똑같고, 70이 넘으면 아름다운 응이나 못생긴 응이나 다 똑같다 그래요. 나중에 90이 넘으면 산에 있는 놈이나 집에 있는 놈이나 다 똑같대. 어차피 다 똑같아져요. 무슨 인생을 살든 꽃이 다양한 색깔이지만 마지막엔 다 흙덩어리예요. 그 인생에 그렇게 해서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심판이 있다니까요. 그걸 얘기해요. 그리고 심판을 보면 여기 이 부자를 보면 불덩이 속에서 너무 목이 타서 나사로에 통해서 내 혀를 좀 물방울 한 방울 떼서 서늘하게 해주십시오, 이럴 정도의 곳이라는 거예요. 그 심판 뒤에 가는 지옥은 제발 거기는 가지 말라 이겁니다. 그럼 어떻게 안 가냐? 이 세상에서 그 심판의 길을 안 갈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게. 성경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죄 안 지은 사람이 있어요, 여기? 아무도 없어요. 근데 하나라도 죄를 지으면 결국은 살아남지 못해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는 더러운 게 일체 용납이 안 되는데 그 천국에 자격이 없어요. 모르겠습니다. 요새 지옥에 드는 게 한국 사람들 상당히 지옥에 그 마귀들이 곤혹스러워 한다는데, 아무리 부를 때도 한국 사람들은 시원하다고 있대. 참. 그렇지만 거긴 가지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간절한 마음이에요. 여러분을 오늘 이곳에 모셔서 꼭 듣게 하고 싶은 것은, 그냥 이 세상에서 이렇게 꽃처럼 아름답게 여러분이 살아도 결국 그 뒤에는 죽을 것이고 죽은 뒤에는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을 면할 길이 있냐 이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보낸 거예요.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죄를 없게 해주고 지옥을 안 가게 해주고 천국 가게 하겠다는 겁니다. 저는 죽은 뒤에 혹시 심판이 있어도 세 가지인 줄 알았어요. 세 가지. 지옥이 있고 천국이 있고 그 중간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중간이 없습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천국 가고 싶어서 꼭 그럴까? 아니요. 지옥 안 가려고. 왜냐하면 그 지옥은 다시 돌이킬 길이 없습니다. 그 부자의 이야기 그 뒤를 한번 더 볼까요? 27절부터, 누가복음 16 27절부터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 부자가 지옥불에 떨어졌는데 자기는 이미 버린 몸이야. 근데 내가 사랑하는 내 형제들이 있어요. 집에 아직 살아있는 그들에게 전해서 그들은 다 나처럼 이 지옥에 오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 형제들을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하냐면 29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이건 성경을 대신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들을지니다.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가면 회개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31절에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한번 안 믿기로 한 사람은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와서 이야기해서 저 지옥이 진짜로 있고 절대로 거기는 가지 말고 예수님 믿으라, 이렇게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지금 성경 말씀 안 듣고 지금 이러한 초청에서도 말을 안 들으면 다른 길은 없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죽고 나면 끝이에요. 죽고 나면 지옥에서 천국 가는 일이 없습니다. 깨달았는데도 못 가요. 이미 그때는 심판이 끝이니까. 그래서 지금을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 열린 문의 시대라고 합니다. 문이 열려 있어요. 천국 문이. 아직은 열려 있어요. 여러분이 살아있는 동안에 아직 천국 문은 열려 있습니다. 그 열려 있는 동안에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지옥에 안 갔으면 좋겠어요. 바로 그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여기 모신 겁니다. 부디 부디 다시 한번 간곡하게 이야기하지만 제 전도한 분이 제게 마음 먹었듯이 예수님 믿고 지옥 가지 마세요. 여러분, 지옥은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천국 가세요. 그 복을 드리려는 겁니다. 우리 교회로 안 나와도 돼요. 어떤 교회든지 가십시오. 우리 교회 나오시면 더 좋고 더 제대로 우리는 여러분을 훈련하고 교육하고 가장 복된 길로 가게 하려고 우리는 하니까. 여러분이 가던 인생길에서 어쩌면 이 복음을 듣는 기회가, 뭐 사람에게는 인생의 기회가 세 번 온다 이러는데, 그 중에 여러분이 오늘이 몇 번째 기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몰라요. 다시는 이런 말을 들어볼 기회 없이 다시 여러분의 인생의 홍수 속에서 매일매일의 삶에서 코너 코너 마치 운전하는 사람이 막 눈앞을 보면서 운전하듯이 인생길 가다가 어느 순간에 인생의 끝이 날지 모릅니다. 어제도 이태원에서 엄청나게 많은 젊은이들이 죽었어요. 그들이 인생이 그렇게 끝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내가 나이가 젊다고 인생이 멀 것 같다, 어떻게 알아요? 부디 다시 한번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아마 옆에 여러분을 초청해 온 우리 성도들도 여러분을 향해서 정말 그런 간곡한 마음일 겁니다. 늦기 전에 예수님 믿으시고 지옥 가지 마시고 천국 가는 인생 되십시오. 이 세상의 모든 인생은 이 꽃과 같다니까요. 부디 이런 은혜가 함께 있는, 정말 이번에 마음을 잡고 예수님 믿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